여러분들, 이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슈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단순히 호재 뉴스 하나 나왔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번 이슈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시장 전체가 흔들릴 만큼의 영향력을 가진 이슈예요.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현자리에서 주가가 급격히 치솟다가 정해진 목표가에 도달하는 순간 그 이후에는 거대한 조정, 대폭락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드시 선제적으로 준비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나온 핵심 이슈가 뭐냐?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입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lockup이라는 건 재단이나 초기 투자자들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게 막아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커다란 자물쇠를 걸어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자물쇠가 풀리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묶여있던 엄청난 물량들이 한꺼번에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겠죠? 보통 이 시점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재단 물량이 한꺼번에 현금하면서 던지다 보니 대폭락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절대 아무 가격에서 물량을 던지지 않겠죠? 지금 자리에서는 절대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조건 최고가, 높은 가격에서 팔아먹기 위해 재단들은 목표가를 정해두고 그 목표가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lockup 해제 기간에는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백 퍼센트, 많게는 오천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절대 악재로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재단이 어떤 전략을 세우고 움직이는지 그 전략만 제대로 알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메이저 코인인 리플 역시 lockup 해제를 앞두고 시세 조작 폭로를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 기사가 이월경에 나온 기사죠. 차트를 보시면 흐름이 어땠습니까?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고 그대로 꼬라 박았죠? 이게 천 퍼센트입니다. 천 퍼센트. 이때뿐이 아니에요. 십일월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십일월 차트도 보시면 lockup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딱 보이실 겁니다. 한 차례 폭등하는 흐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시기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매수는 칠백칠십 원 밑에서 매도는 사천구백 원까지 보셔라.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십일월 오일에 문자까지 보내드렸어요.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무려 오백 퍼센트. 이거 그대로 발라먹었다는 거죠. 오늘은 거래 내역까지 오픈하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드렸던 타점대로 저 역시 진입을 했고 그대로 다 챙겨 먹었다는 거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Lockup 구간에서는 단기간에 급등하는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만 제대로 공략하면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lockup일이 지나면 세력들이 그동안 묶어놓은 물량을 한꺼번에 던지면서 주가가 그대로 곤두박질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lockup일 전에 매도를 끝내야 합니다. 중요한 건 매도가예요. 여러분이 매도가를 모른 채 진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계속 오르니까 욕심이 생겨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계속 들고 가게 됩니다. 그러다 갑자기 폭락 맞으면 수익은커녕 큰 손실로 계좌가 박살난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이미 재단이 물량을 대규모로 매집해놨고 lockup 일정까지 공개가 됐어요. 즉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에서 미리 잡고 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Lockup일이 지나면 세력들은 예고 없이 물량을 쏟아내서 주가를 무너뜨릴 거니까 그 재단의 흐름에 맞춰서 매도를 같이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게 세 가지예요. Lockup 일정이 언젠지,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재단이 목표로 잡은 가격이 얼마인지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아셔야 제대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보 모르신다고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다만 영상을 통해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제가 lockup 정보를 영상에서 얘기했다가 어떤 유튜버가 그걸 그대로 가져가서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아예 제 개인 번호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이 오육팔칠 오육팔칠입니다. 여기로 숫자 이 혹은 제 이름 최프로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lockup 일정, 풀리는 물량, 재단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기서 핵심은 매도가예요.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있어야만 최고점에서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브들처럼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가입료도 전혀 없어요. 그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그거면 충분합니다. 계속 좋은 영상 만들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린 정보들 꼭 챙기셔서 이번에 크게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하셔서 이번은 진짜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